기존에도 뭐 꽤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었죠. 최근 주가 이제 흐름 보게 되면 여기도 지금 running correction이죠. 주가 흐름 살펴보게 되면 running correction입니다. 바닥에서 1차 급등 나오고, 그리고 중간에 이거 살짝 이제 변동 흐름이 한번 나오긴 했었는데요. 중간 변동 흐름이 나오긴 했었는데, 자, 요거 빼놓고 원 기존 나머지들을 보게 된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올리는 running correction이죠, 이거. 그리고 2차 이번에도 또 변함없이 과거의 running correction은 1차, 2차 상승의 크기는 1차 상승보다 크지 않다가 룰이었는데 최근에 바뀌었다라고 얘기 드렸죠. 그러니까 1차 상승이 이렇게 이게 1차 상승의 크기 나오면 2차 상승은 1차 상승의 70% 수준, 3분의 2 수준으로 진행되는 것이 과거 장세의 룰이었습니다. 근데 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근래는 이제 수급 쏠림이 굉장히 심해지면서 이게 치고 나오는 종목에 매수세가 급격하게 들어오는 이런 흐름들이 최근에 주 흐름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돌파돼서 나오는 종목 같은 경우 2차 시세가 훨씬 더 크게 진행되어 있는 게 이제 최근에 주요한 특징이 되겠습니다. 지금 아나패스도 지금 화면에 지금 살펴보고 있는 동안 계속 또 올라가죠. 자, 계속 또 올라서 이제 21%까지 올라 들어갔습니다. 이제 크기를 보게 된다 그러면 뭐 지금 세요, 뉴스가. 자, 엔비디아가 달려 있고, 그리고 저 앞쪽으로 들어가 보면 이 직전에 running correction 2차 상승 올라 들어가기 그 전에 보면 센 놈들 다 튀어나와요. 인텔의 AI 파트너 나왔고요. 그 다음에 퀄컴도 나오고요. 인텔, 퀄컴, 그리고 최고인 엔비디아까지 붙으면서 뻥치고 그냥 날려버렸습니다. 이건 이 정도라 그러면 현지 실적하고 관계없이 이 정도로 이제 배경이 강력한 세계적인 기업들을 배경으로 삼는다라고 하면, 자, 이거는 뭐 현지 실적하고 관계없이 저 최고가 수준 넘어갈 수 있는 걸로 봐야죠. 자, 지금 이게 지금 중장기입니다. 중장기로 지금 200이 왔었는데요. 지금 이걸 지금 오늘 그대로 지금 직진해서 지금 돌파해 버린 거거든요. 자, 그래서 걸쳐놓고 보면, 자, 어제 막혀있던 지금 이 벽이지 않습니까? 지금 이 벽을 그대로 돌파해서 3만원 넘어서 35,000원까지. 저 앞쪽에 여기 얼마입니까?
그럼 34,000, 그렇죠? 지금 34,000원 선인데요. 34,150원. 여기도 지금 넘었어요. 방금 넘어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 정도의 시세 크기라 그러면 저 위에 사상 최고까지도 갈 수 있는 걸로 봐요. 맞을 것 같습니다. 실제 수급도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죠. 왜 지 혼자 이렇게 계속 마음대로 움직이지? HTS가 조금 맛이 갔나 봅니다. 지금 손도 안 대고 있는데 지 혼자 막 움직입니다. 얼씨구. 자, 이 종목의 수급 살펴보게 되면, 자, 수급을 보려고 하는데 수급 화면은 안 보여주고 <laughs> HTS가 자꾸 엉뚱한 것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수급 넘어 들어오게 되면, 자, 최근 이제 이슈 달고요. 요 앞에 게 이게 이제 첫 번째 슈팅, 밑에서 폴린 첫 번째 슈팅이었었죠. 자, 인텔, 퀄컴. 자, 스타트는 인텔과 퀄컴에서 스타트를 해서 이제 위쪽에 다시 슈팅 나오는 건 엔비디아가 붙어 있고요. 요 사이 구간 동안에, 자, 기관 41만 8천에서 현재 추적되는 것까지 치면 지금 뭐 18,000인데 이거보다 지금 더 들어왔겠죠. 퍼센트가 지금 20%까지 들어갔다 왔으니까 더 사 들어왔을 것 같습니다. 지금 41만에서 벌써 반 이상, 뭐 지금 20, 현재 보이는 것만 25만 주예요. 기관이 25만 주 숏커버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외국인의 경우도 17만 원에서 17만 주에서 지금 34만 주 이렇게 됐으니까 약 17만 주 정도. 그럼 뭐 오히려 그간에 이제 매도를 하고 있었던 가장 큰 매도 주축이었던 기관의 숏 커버가 더 강하죠. 현재 개인과 외국인과 기관 이 세 군데의 주체 중에서 기존 매도 주체인 기관의 숏 커버가 가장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되사지 않을 수가 없다. 뭐 이런 흐름들이 되는 거죠, 지금. 손해를 보고 매도, 공매도 친 거에 손해가 되더라도 빨리 숏커버를 해야 되겠다라는 셈이 됩니다. 혹은 기존에 공매도 쳤던, 매도를 쳤던 기관들보다 기관들이 아닌 다른 강력한 기관의 매수세가 붙었다라고 볼 수도 있고, 어느 쪽이든 괜찮아요. 이제 그래서 쭉 치고 들어갔다가 이제 윗꼬리 달고 눌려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요 구간에서 노려야죠. 자, 이거 running correction 좀 들어온 것 같은 경우는 1차 우선 여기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뒤에 밀려서 내려오면 직전 고점 이제 이 정도라 그러면 안 들어올 것 같은데요. 원래 정상적이라 그러면 여기까지는 내려오면 안 돼요. 내려오면 안 되는데, 자, 지금 앞에도 얘기했다시피 최근 지금 주가의 흐름이 이 개별 강세주들을 지금 오늘 같은 경우 특히 그렇죠. 개별적으로 강세를 띠고 있던 지난주에 주도 섹터, 화장품, 전력, 음식료, 이런 주도 전력, 음식료 이런 주대 섹터들의 차익 매도가 무더기로 나왔던 데 이어서 오늘은 이런 개별 신고가 강세주들에도 무더기로 또 차익 매도 실현이 나오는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흐름을 감안한다라고 하면 요 안에까지 지금 살짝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반 일단 나눠서요. 지금 자리에 여기 31,000원 정도면 굉장히 싸게 살 수 가게 될 것 같은데 31,500원 전후, 자, 여기쯤에서 1차 매수, 그리고 아래 들어왔다 들어오게 되면은 운 좋게 더 산다라는 흐름으로 이렇게 2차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정도 위치에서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그냥 다음 목표 타겟은 그냥 바로 사상 최고가 저기 보셔야 돼요. 사상 최고가 저기까지. 자, 이거 35,000원 선 이 정도가 아니라 이거 지금 뭐 여기 35,000원 가봐야 10%밖에 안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미 올라온 부분들이 있지만, 예, 파괴력이 다르잖아요. 엔비디아인데. 그렇죠? 파괴력이 다르죠? 실적 turnaround 된다. 이건 이제 반도체 업황 실적에 따라서 이렇게 예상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전망치가 계속해서 큰 폭으로 올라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협업하고 있는 회사들이 덩치가 덩어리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이 종목은 일단 위로 간다라고 보고, 주가 눌릴 때 매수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천재투자TV에서는 실시간 방송을 듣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천재투자 무료 채팅방을 개설했습니다. 20여 분의 전문가분들이 매주 매주 돌아가면서 리딩을 해주고 계십니다. 업황 테마 이슈, 그리고 각종 모멘텀 해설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무료 추천주 있고, 그리고 장 마감 이후에는 기법 강의까지 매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많이들 들어오셔서 투자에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